어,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말씀을 나눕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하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우리가 제단을 쌓은 것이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 함이거나 또는 그 위에 번제나 소제를 드리려 함이거나 또는 화목제물을 드리려 함이거든 여호와는 친히 벌하시옵소서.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 르우벤 자손 갓 자손 아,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 제단 쌓기를 준비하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희 사이와 우리의 후대 사이에 증거가 되게 할 뿐으로서 너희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말하였거니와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에게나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 모양을 보라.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되게 할 뿐이라. 우리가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성막 앞에 있는 제단 위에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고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려는 것은 결단코 아니하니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진실된 말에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방금 읽었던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은 요단 동편의 사람들이 단을 쌓게 된 이유를 이 비느하스 일행에게 설명하는 장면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이 단을 쌓게 된 이유를 설명하는 이 요단 동편 사람들의 태도입니다. 그들은 앞서 비느하스 일행으로부터 당치도 않은 오해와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에 전혀 개의치 않고 그들은 끝까지 비느하스 일행의 말을 듣고는 유순한 자세로 논리정연하게 자신들의 본래 의도를 설명하였습니다. 그야말로 아첨이나 위기를 벗어나기 위한 거짓말이 아닌 진실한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진실된 말을 그들에게 한 것입니다. 그들은 얼마든지 비느하스 일행에게 불평할 수도 있었습니다.
우리의 선한 뜻을 크게 오해하고 강도나 도둑을 잡는 것처럼 그렇게 황급히 달려왔느냐고, 또는 같은 동족으로서 너희를 도와 생명을 걸고 싸운 우리와 전쟁하려고 할 수 있느냐고 불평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비느하스 일행이 자신들을 죽을 죄인 취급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분노하거나 한마디 불평도 내뱉지 아니하고 차분히 자신, 자신들의 의도를 진실되게 설명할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들의 태도는 요단 서편의 사람들로 매우 흡족해하며 돌아가게 하였습니다. 이처럼 진실된 말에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진실된 말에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예수님께, 예수님께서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을 고치신 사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두로 지경으로 가셔서 어느 가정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때 귀신 들린 딸을 둔 수로보니게 출신의 한 여인이 예수님께서 머물고 계시는 집에 찾아와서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녀는 자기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달라고 예수님께 간구하였고, 그때 예수님은 그 여인의 마음을 알아보시려고 그 여인을 개에 비유하면서 그녀의 요구를 거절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그 여인은 분노하기보다는 그것이 옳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리고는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는다고 하면서 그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였습니다. 그 여인의 진실한 자세와 태도를 보신 예수님께서는 그의 요구대로 그녀의 귀신 들린 딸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이렇듯 진실된 말에는 다른 사람을 움직이는 커다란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속담에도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정녕 진실된 말의 힘은 큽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말을 하는데, 여러분, 말이라는 것은 덕을 세우기도 하고 남에게 유익을 주기도 하지만 또한 반대로 자기와 남을 해롭게 하며 마음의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진실한 마음, 말을 함으로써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줄 뿐만 아니라 복음을 거절하고 그 마음이 강팩해진 사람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한 가지만 얘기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저희 교회 앞에 주변에 청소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안 그래도 그분들을 전도하려고 계속 이렇게 하나님이 만나게 하시면은 자주는 못 만나지만 이 대원동에 한 번씩 이렇게 뭐 출근할 때나 퇴근할 돌아다니면서 마주하면 뭐 작은 것이라도 교회에 뭐 물 하나라도 사탕 하나 드리면서 인사하면서 그렇게 관계를 조금씩 조금씩 유지하다가 오늘 또 그 저희 교회 앞에 청소하시는 걸 보면은 인사를 하고 또 뭐 드릴 수 있는 뭐 많은 걸 드리지 못하지만 어, 교회에 물도 좀 나눠드리고 사탕도 한 개씩 드리고 좀 이렇게 이야기하고 섬기는 가중에 또 그 가운데 우리 교회에 뭐 그 뭐야 커피도 한 잔씩 하고 그랬는데, 내가 참 안타까웠던 건 뭐냐면 전도를 할 때 항상 방해하는 세력이 있는데, 근데 그 방해하는 세력이 때로는 세상 사람일 수도 있는데 같은 교회 다니는 사람이 방해할 때가 많습니다. 해야 될 말이 있고 안 해야 될 말이 있는데, 내가 그 사람들한테 예수님을 알리고 복음을 전하는데 옆에서 뭐라고 하시냐면은, 아니 교회도 안 오는 사람들한테 뭐 하려고 물을 주고 사탕을 주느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게 다 하나님 거고, 그리고 뭐 돈을 백만 원 주는 것도 아니고 꼴랑 해야 뭐 물 한 통 백팔십 원, 사탕 한 개 해봐야 그 백 원도 안 되는 거, 그거 몇 개 이렇게 그냥 한 개씩 줬는 거, 그게 그렇게 아까운지 교회 안 오는데 왜 주냐고. 차라리 뭐 저하고 둘이 있을 때 이 얘기하면은 내가 이해라도 하지, 그 사람들 앞에서 복음 전하고 있는데 어, 같은 교인이라고 하고 같은 또 그 사람들하고 같이 아는 사람, 같이 봉사하는 사람이 그 앞에서 그렇게 행동하면 그게 전도를 방해하고 복음 전하는 걸 방해하는데, 근데 그 사람은 자기가 그 말을 하면서 그런 걸 잘 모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안타까운 일이고, 여러분 우리가 잘 분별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일을 돕고, 돕고 섬기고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오히려 우리가 교회 일을 방해하고 훼방하고 성령님의 하시는 일을 훼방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가 어떤 존재이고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좀 분별했으면, 내가 최근에도 청년부들하고 이렇게 나눔을 하면서 뭐 마태복음이나 아니면은 다른 말씀들을 가지고 그 계속 분별할 수 있도록, 예? 지금 나눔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교회 다닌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다 예수님 믿는 건 아닙니다. 교회 다닌다고 해서, 예? 그걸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구원받는 거지, 교회 안에서 예수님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 백성도 있고 백성이 아닌 사람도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전부 하나님 백성이라고 생각하면 큰 코 다치는 것이고, 하나님은 섞어놨습니다. 하나님의 그 백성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성장시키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맞는지 말씀 가운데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됩니다. 뭐 말로만 입으로만 뭐 찬송하고 기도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말씀도 그 성경에 보면은 그 종교 지도자들도 성경 말씀을 다 알았고, 근데 그들의 마지막 삶이 지옥이었고, 사단 마귀도 예수님이, 예수님이 누군지 알고 하나님 말씀을 압니다. 중요한 건 이들의 공통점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이 예수님 누군지 알아도 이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착각하는 게 뭐냐면 우리는 뭐 머리로 아는 걸 아는 걸 하는데 머리로 아는 게 믿음이 아닙니다. 그 아는다, 성경에서 말 안다는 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받아들이고 입으로만 아멘 하는 게 아니라, 예? 그, 그걸 내가 심령 속에서 말씀을 받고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고 하나님이 하실 일까지 다 믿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지금 어느 편에 서 있는지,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지 하나님을 방해하는 편에 서 있는지 잘 분별해서 여러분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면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주님이 오시기 전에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진실된 말 속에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보시고 있고 늘 하나님 겉과 속이 다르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주님의 말씀을 진실된 마음으로 이야기하고 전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옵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다스림과 인도를 따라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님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